성경학자 톰 라이트가 그의 책에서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도시와 떨어져 있는 아주 작은 시골 마을에 정부 관료는 오지도 않고 장사꾼들도 잘 오지 않는 그런 오지에 있는 그런 동네였습니다. 운이 좋으면 가끔 순회 재판관이 그곳에 와서 일들을 보고 가는 정도였습니다. 한 건축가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고객에게 사기를 당하고 한 과부가 작은 지갑을 도난당했습니다. 무자비한 땅 주인에 의해서 한 가정이 집에서 쫓겨나는 일도 생겨납니다. 이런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아무런 일도 할 수 없고 그 누구에게도 말도 할 수 없는 거죠. 그저 재판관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재판관이 와서 모든 사건을 아주 공정하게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뇌물도 받지 않고 공의롭게 재판하죠. 그제야 그 마을에 평화가 찾아오게 되고 질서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 작은 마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온 우주적으로 확대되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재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죄로 인하여서 공허하고 혼돈한 이 세상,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이 세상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공의로우신 재판관이 오는 것을 기다릴 뿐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셨을 때에 이 우주의 질서가 세워지고 그토록 바랬던 영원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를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일이 바로 심판입니다. 그런 점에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심판 시리즈는 심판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결국 구원과 회복, 나아가서는 새 창조에 대한 이야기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마지막 세 번째 심판인 일곱 대접 심판의 서론부에 해당합니다. 일곱 대접 심판은 앞서 나왔던 두 개의 심판 시리즈와는 다르게 막간도 없고 아주 신속하게 심판이 진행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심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종 심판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 더 이상의 자비도 없고 더 이상의 기회도 없다는 말씀일 겁니다. 이 심판에 앞서 오늘 이 서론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요한은 그 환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증언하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요한이 본 것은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것이 마지막 재앙이다 이렇게 말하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세 개의 심판의 시리즈는 시간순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이 세 개의 시리즈가 이루어지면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런 뜻이 아니라 요한이 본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심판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심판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진노가 이 마지막 심판으로 마치게 되었다. 내일 본문에도 나오지만 이루어졌다, 완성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후에 더 이상의 심판은 없기 때문이죠. 이 이후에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지는 최종 심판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요한이 그 일곱 천사가 가지고 있는 일곱 재앙이 내리기 전에 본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유리바다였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6절 말씀에 보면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때 본 유리바다는 하나님이 만드신 궁창이었죠. 그리고 성전 앞에 있던 놋바다, 솔로몬의 성전 앞에 있던 그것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하늘 성소라고 하는 걸 가리키는 징표이기도 하죠. 그런데 요한이 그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를 보게 되는데 달라진 점이 있죠. 뭡니까? 불 같은 것이 섞여 있다고 되어 있어요. 이 불이라고 하는 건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유리바다의 모습이 불길하게 보여지는 거죠. 그런데 그 유리바다 곁에 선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누구라고 말하냐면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앞에 나오는 12장과 13장에 나오는 붉은 용과 두 짐승과 그들이 세웠던 우상에 절하던 자들과 대조되는 자들이죠. 그리고 그때의 짐승의 수 666이라고 하는 짐승의 수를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는 어디에 나왔어요? 2장과 3장에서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에서 이기는 자는 이라고 하면서 약속의 말씀이 증거되잖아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건 자꾸 앞장을 넘겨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보는 이 환상의 상징들은 결국 앞에 나왔던 것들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이죠. 결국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킨 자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그 불이 섞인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노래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그들이 불렀던 노래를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다. 그리고 어린 양의 노래다라고 말해요. 모세의 노래는 출애굽기 15장에 나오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서 그 바닷가를 건너고 나서 그 바닷가에 서서 그들이 불렀던 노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바다 사이에 난 길로 인하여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로와 군대는 그 바다에서 심판을 하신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무엇을 반영하고 있어요? 홍해 사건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이 섞인 이유가 뭐죠? 바로 그 바다에서 바로와 그 대적의 심판을 받기 때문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불렀던 구원의 노래가 모세의 노래였고, 그것이 곧 어린 양의 노래인 것은 동일하게 하나님이 그 구원과 그 심판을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3절과 4절에서 그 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찬양하는 노래가 나와 있죠. 이러한 노래들은 성경의 구석구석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편 86편 9절과 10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만이 심판하시고 그 일로 인하여 만국 백성이 하나님께 경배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외침이 시편뿐만 아니라 예언서들에서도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백성들의 찬양이 끝나고 나서 심판이 시작되는 거죠. 심판은 하늘로부터 시작됩니다. 보좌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심판은 이루어지지 않죠. 그런데 그 일곱 재앙을 가진 천사들의 모습이 묘사되고 있는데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모습이 어디에 나왔었냐면 1장에서 예수님께서 보인 모습이 세마포를 입고 금띠를 띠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이 천사들이 예수님은 아니죠. 그러면 이 천사들이 왜 예수님과 똑같은 복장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대신하여서 그 공의로운 심판주 예수님을 대신하여 이 일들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성전에 누구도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심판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판은 구원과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죠. 12장과 13장에서 우리가 어제 읽었던 본문을 읽다 보면 붉은 용과 두 짐승, 우상과 우상 숭배자들로 가득한 세상을 볼 때에 과연 우리가 이 세상을 잘 살아낼 수 있을까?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거대하고 무서운 세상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서 이어지는 이 환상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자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양과 함께 서서 구원의 노래를 부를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을 보면서 참 요즘 우리에게 참 동일한 말씀들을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죠? 우리에게 많은 싸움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는 것이 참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매번 느끼게 됩니다.
때로는 그것을 감당할 만한 싸움이기도 하지만 감당할 수 없는 싸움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은 우리에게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 있을 곳이 불이 섞인 유리 바다 속이 아니라 그 곁에 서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그런 승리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견디어내시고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 많은 싸움들 속에서 타협하지 말고 순응하지 말고 저항하면서 믿음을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이 모세의 노래가, 어린 양의 노래가 가득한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